이 정도 머리카락이 빠지고 평소에는
에이플러스랩 쇼핑백과 리플렛, 짠짠, 샴푸와 트리트먼트 에이플러스랩, 그리고 괄사, 딱 선물하기 딱 좋겠죠? 괄사, 도자기로 된 괄사. 여기는 탈모 맥주 효모 샴푸, 보시면 맥주 효모 추출물 20만 ppm, 비오틴 880g입니다. 얘도 트리트먼트, 에이플러스랩 효모, 맥주 효모 탈모 샴푸 트리트먼트 써보겠습니다. 두피 마사지, 종아리, 어깨, 그러니까 두피 라인부터 헤어, 바디 다 마사지할 수 있는 괄사 마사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치치 마린블루입니다. 오늘은 에이플러스 랩의 스페셜 맥주 효모 샴푸 세트하고 괄사 세트, 괄사를 소개하려고 하는데 gift 패키지 엄청 예쁘죠? 열어볼게요. 있어요. 샴푸 트리트먼트 에이플러스 랩의 탈모 맥주 효모 샴푸랍니다. Let's go. 선물하기 엄청 좋죠? 그래서 괄사로 해주고 여기 목도 케어해주고 이렇게 마사지 해주면서 두피부터 뒷목 이렇게 계속 빗 라인으로 해주고요. 그리고 라운드 이런데 뭉친 곳에 하트 정도 승모근 있는 데를 마사지 해주시면 피부가 좋아지고 뭉친 근육도 풀리겠죠? 그리고 두피도 이렇게 해주면 아주 부드럽게 머릿결이 변신하겠죠? 맥주 효모가 만 ppm 들어가 있어서 아주 두피에 좋고 탈모에도 좋은 제품이라는 거. 에이플러스랩 엄청 두피가 시원해요. 그리고 도자기로 되어 있어서 위생적이죠. 엄청 사용감이 좋습니다. 그래서 머리카락이 엄청 덜 빠지고 선물용으로도 딱 좋겠죠? 그래서 맥주 효모 에이플러스랩 샴푸와 트리트먼트를 사용해 볼게요. 마린블루 let's go!
사용 전 두피도 가렵고 붉은색이었습니다. 사용 후 머리가 간지럽지도 않고 부드럽게 변신했습니다.
이렇게 마사지,
감기 전에 괄사는 필수겠죠?
얼굴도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고,
부드럽게 얼굴도 마사지하고 두피도 마사지하고 Let's go!
네, 괄사도 하고 얼굴 라인도 예뻐지고 두피도 케어하고 에이플러스 랩으로 두피 케어 해봅시다. 탈모 걱정 뚜 go! 그래서 에이플러스랩은 맥주효모 샴푸를 이렇게 괄사를 한번 한 다음에 마사지를 쭉 한 다음에 감아보겠습니다. 머리를 시원하게 마사지 한번 괄사를 해주고요. 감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머리를 물에 묻혔죠. 제형은 투명투명합니다. 이렇게 쭉 감아주겠습니다. 이렇게 감아볼게요. 맥주 효모 480 헹궈 보겠습니다. 이렇게 좋죠? 거품도 잘 나고 거품 빠.
에어레어 탈모 샴푸는 이다혜 샴푸로 불리워지며 부드러운 텍스처와 은은한 향기가 일품입니다.
맥주 효모 샴푸 에이플러스랩 고고. 향기도 좋습니다. 향기. 네, 감았는데도 뻣뻣하지 않은 점이 A 플러스의 장점인 것 같아요. 샴푸만 감았는데도 되게 부드럽고 두피도 태진 느낌이고, 그쵸? 그래서 트리트먼트도 해보겠습니다. 아주 이렇게 뻣뻣하지 않고 이렇게 부드러워요. 이런 제형이에요. 제형이 보들보들. 그래서 이렇게 트리트먼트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향이 엄청 좋고요. 이렇게 금방 이렇게 또 아주 잘 녹아지는 느낌? 흔들리는 거 싫어하거든요. 쿨링합니다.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부들부들하죠? 예, 감아보겠습니다. 네, 머리를 감았더니 더 이렇게 부드러운 느낌이, 그리고 묵직하고 머릿결이 탄탄해지는 느낌이에요. 트리트먼트를 하니까 이렇게 머리 아직 빗지도 않으니까 엉키지도 않고 이렇게 빗기만 해도 이렇게 쭉 내려가죠. 네, 에이플러스 랩으로 머리를 감아봤습니다. 탈모 샴푸. 두피도 깨끗해지고요. 그래서 머리를 말려보겠습니다. 에이플러스 랩의 샴푸 트리트먼트 let's go! 이 정도 머리카락이 빠지고 평소에는 머리도 말려보겠습니다. 말린 후에도 머리카락이 빠지긴 하는데 엄청 평소보다는 덜 빠졌다는 거. 에이플러스랩 추천! 그래서 머리를 감아봤는데 완전히 머리가 찰랑찰랑하죠? 이렇게 탈모 샴푸 감았는데도 이렇게 좋다는 거. 여기도 그렇죠? 예, 탈모에 좋고 마사지도 할 수 있는 에이플러스 랩의 맥주 효모 샴푸, 탈모 샴푸 써봅시다. 우리 모두 두피와 모발을 지켜봅시다. Go! 예쁜 머릿결 유지합시다. Let's go! 연핀 라인, 라운딩 라인, 하트 라인으로 이렇게 마사지를 쭉 하여서 올려주고 머리도 이렇게 빗어주고요. 두피가 엄청 시원하고 좋습니다. 우리 모두 에이플러스 랩으로 go go! 플러스 랩으로 모두 탈모 걱정 없어지기 바랍니다. Go go!